안녕하세요 여러분, 성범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카페에 왔는데요. 왜 왔겠습니까? 할 게 많아서 그렇죠. 으, 늦잠도 못 자고. 여러분도 다 개강하셨죠? 역시 개강, 개강하다. 저도 죽겠습니다. 할 거 너무 많고요. 심지어 요즘은 여러 개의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시간 관리를 못하면 정말 큰일이 나더라고요. 저만 큰일 나는 게 아니라 저랑 엮여있는 모두가 고통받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제대로 시간 관리를 하면서 루틴까지 짜서 좀 지키고 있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뭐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하고 어, 저 사람 카이스트까지 갔으니까 되게 대단한 계획형일 것 같아 하는데 완전 대문자 P거든요. 저 엔티비인 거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소위 말하는 그 게으른 완벽주의자의 표상이 저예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일을 할까? 그래서 저는 그 수많은 일들을 어떻게 할까 오늘 낱낱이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제가 봤을 때 시간 관리 잘 못하는 사람들 제일 큰 특징? 시계를 잘 안 봐요. 바야흐로 저의 그 과거 시절, 굉장히 망난이었던 시절 생각해보면은 시계를 잘 안 봤어요. 릴스 같은 걸 이렇게 막 보고 하다 보면 그때 제일 많이 하던 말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 그때는 제가 시간을 쓴다는 느낌보다는 시간이 나를 약간 휩쓸고 지나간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막 시간에 끌려다니는 느낌들이 셌고, 스케줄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캘린더도 안 썼고, 그럼 어떻게 하냐, 대충 기억하고 아, 나 약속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하고 카톡방 뒤져보고, 마감 기한 세 시간 전에 누가 성범님 이거 하셨나요? 아니면 친구가 너 이거 과제 오늘까지인지 했니? 누가 말해주면 그제서야 막 이제 시작하고 그랬단 말이죠. 나 나쁜 시절 생각해보면 일의 절반이 있다는 걸 까먹었어요. 존재를. 어? 내가 이 일을 해야 하네? 스케줄이 있네를 까먹었고, 절반은 있는데 안 했어요. 너무 잘하고 싶은데 시작하면 너무 귀찮고 열심히 해야 될 걸 아니까 진짜 미룰 수 있는 최대한 미루는 거야. 그래서 뭔가 해야 될 일들이 많다, 내가 시험 공부를 해야 된다 또는 직장인이다 한다면 뭐부터 해야 되냐, 내가 할 일들을 먼저 목록을 쓰셔야 됩니다. To-do list를 쓰고, 근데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 뭘 꼭 같이 해야 되냐면 이 일을 하는데 얼마나의 시간이 걸리는지를 꼭 체크를 같이 하셔야 돼요. 보고서 쓰기가 있으면은 거기 뒤에 두 시간, 국어책 읽기가 있으면 세 시간, 이렇게 쓰셔야 돼요. 처음에는 이게 얼마나 걸릴지 감이 잘 안 올 수도 있는데 하다 보면 이게 점점 데이터가 쌓여서 정확해지거든요. 그래서 안 하고 있다면 일단 지금부터 하는 걸 추천하고, 이런 메타인지 나에 대해서 아는 게 굉장히 앞으로 살아갈 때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럼 또 이렇게 다 했다, 그럼 뭐 해야 되냐면, 그다음에 중요한 건 우선순위를 설정하는 건데요. 우선순위는 어떻게 하면 좋냐면, 뭐가 제일 급한 걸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저는 마감 기한 얼마 안 남은, 그러니까 발등에 불 떨어진 거 먼저 해야 된다 생각하고, 근데 발등에 불 떨어진 게 많으면 그중에 또 우선순위를 어떻게 고르냐 할 수 있잖아요. 그럼 그중에는 약간 저는 준비 운동처럼 웜업, 빨리 끝나는 거 두세 개를 먼저 합니다. 왜냐면 제일 큰 거부터 하면은 기분이 너무 나빠. 이렇게 진도가 안 나가는 기분이 확 들면서 안 해. 나 자버리겠어. 오늘 나는 파업이야. 이렇게 되기 때문에 두세 개를 먼저 해서 나는 벌써 해야 될 세 개나 끝낸 완전 기특보이야. 이렇게 스스로를 생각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시간 관리는 그 답이 정해져 있어요. 내가 쓸 수 있는 가용 가능한 시간을 찾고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을 찾아서 블럭처럼 끼워 넣어야 돼요. Timeboxing이라고 보통 하는데, 하루에 내가 쓸 수 있는 시간이 뭐 점심 먹고 두 시간, 저녁 먹고 여섯 시간 이렇게 있으면 거기에 이제 할 일들을 딱딱딱딱 끼워 맞추면 되는 거죠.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입학할 때까지 휴대폰이 없었거든요. 딱 시험 삼 주에서 사 주 전에 시험 공부를 시작했어요. 그럼 에이포 용지를 하나 갖고 와서 자로 달력을 그려요. 왜냐면 그런 게 좀 힐링이 되잖아요. 시험 공부하기 전에. 자로 달력 그리고 날짜 다 쓰고 요일 다 쓰고 그 밑에 이제 과목별로 해야 되는 걸 다 썼어요. 국어, 교과서 몇 단원 다 읽기, 평가 문제집 풀기, 뭐 풀기, 기출문제 풀기 이렇게 해서 과목별로 task를 다 써놓고 거기에 저는 그때부터 그걸 했어요. 이거 하는데 내가 몇 시간의 일이 걸리는지 그걸 다 체크를 했고, 그래서 그 달력에 예쁘게 테트리스 하는 거예요. 어, 나는 이날을 국어를 하고 싶은데 이날은 뭐, 뭐 하고 오는 날이니까 라이트하게 수학해야지. 수학한 날은 머리 아프니까 뭐 해야지. 저는 이제 수학 같은 경우는 무조건 고르게 매일매일 문제 조금씩 푸는 걸로 분산을 시켜놓고, 머리 많이 쓰는 역사 이런 거 하는 날은 좀 재밌는 기가 이런 거 좀 쉬운 거 넣어놓고, 그리고 꼭 하루씩은 이렇게 비워놨다. 왜냐면 일요일 같은 거는 완충작용을 해줘야 되는 날이라서. 그래서 크게 조금 어겨도 돼요. 왜냐면 우리에게는 유동성이 있는 시간이 딱 하나가 있는데 그게 잠자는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늦게 하면 잠을 좀 늦게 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열 시까지 원래 보고서를 다 쓰기로 했는데 지금 열 시 반이네? 어쨌든 끝냈으니까 이제 다음 task로 넘어가고, 이렇게 정해진 시간까지 정해진 task를 끝내는 걸 좀 집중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또 계획 안 짜본 사람 특징, 세 시간 일해야 되면 한 시간 걸리는 거 세 개 연달아 넣어놓음. 뭐가 문제냐 할 수 있지만 여러분, 여러분들 그렇게 세 시간 집중할 정도로 뛰어난 사람들 아닙니다. 중간에 쉬는 시간 무조건 넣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고려를 해야 내가 계획을 안 어겼구나 이런 죄책감이 없어지는 거고, 중간에 무조건 늘어지거든요. 이십 분씩 삼십 분씩 쉬면은 정신 차려보면 내가 할 일을 일 점 오 개밖에 못해서 세 개 해야 되는데 스스로가 또 비참해져. 패배의식 들고. 무조건 쉬는 시간 늘고 여러분들을 효율을 올릴 수 있게 해주세요. 저는 그 time boxing을 할 때 한 시간 단위로 짜는데요. 무조건 십 분씩 쉬는 시간을 넣었어요. 공부할 때도 오십 분 하고 십 분 쉬고 오십 분 하고 십 분 쉬고를 무조건 루틴을 시켰어요. 저는 그리고 진짜 잘 자는 사람이라, 그래서 실제로 저를 도서관에서 본 친구들은 제가 이제 오십 분 공부하죠? 한 단원 끝났죠? 소파 가서 십 분 자요. 일어나서 다시 다음 단원 공부하고 또 십 분 자요. 그래야 뇌 컨디션을 계속 유지할 수 있으니까. 요거 집중해줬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나 모르겠어요. 저는 쉬어야 되는 시간이 있어요. 무조건 타이머 맞춰놓고 쉬어요.
아, 안 그러는구나. 예를 들어 십오 분 뒤에 다음 task 시작해야 돼요. 그럼 십오 분 무조건 알람 맞춰놓고 그 시간 동안 자유롭고 놀고 알람 울리면 무조건 앉는 거예요. 이건 나와의 약속. 그렇게 되면은 좀 늘어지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늘어지더라도 알람이 울렸다는 사실을 알고 늘어지면 죄책감이 훨씬 더 늘어나겠죠. 그럼 조금 더 일찍 일어나게 됩니다. 또 하나, 만약 붙어서 했을 때, 길게 집중해서 했을 때 효율이 올라가는 일이 있다. 이런 것들은 점심 먹고 한 시간, 저녁 먹고 한 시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 내가 좀 풀 집중했을 때, 오랫동안 몰입했을 때 효율이 나는 일들은 무조건 퇴근하고 나서 집에 와서 내가 온전하게 시간을 다 쓸 수 있을 때, 그럴 때 task 배치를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이런 것들은 좀 사소한 꿀팁들인데, 저는 이동하면서 할 수 있는 거는 절대 집에서 이런 식으로 앉아서 할 때 절대 안 해요. 대중교통 타는 시간 아니면 스케줄 갈 때 이동하는 시간이 있으면 그때 무조건 그런 거 해요. 예를 들어 학생들이라면 영어 단어 외우기. 저는 영어 단어는 무조건 차 안에서 다 외웠어요. 왜냐하면 거기서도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일할 때 제일 싫어하는 일들이 뭐냐면 의미 없는데 시간 오래 걸리는 일들. 이게 막 대단히 생산적인 것도 아니고 창의적인 것도 아닌데 시간만 많이 잡아먹는 일- 일들이 있단 말이야. 뭐 반복 작업, 뭐 데이터 정리, 엑셀 정리 이런 거 특히. 근데 요즘은 세상이 참 살기 좋아진 게 이런 것들을 우리 대신 해주기 위해서 AI라는 게 있다. 그래서 저는 비교적 좀 전공자로서 그런 지식 습득이 빠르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적용해서 잘하고 있어서 너무너무 만족스럽거든요. 이렇게 삶 살아가는데 살아갈 맛이 좀 나는데 주변 친구들은 잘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약속 잡았는데 자꾸 애들이 못 간다는 거예요. 왜? 야근해야 돼. 퇴근을 못했대. 이런 거 너무 짜증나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제가 좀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이런 것들을 너무너무 안 쓰고 있는 거예요, AI를. 그래서 쓰라고 하면서 실제로 제가 김앤장 다니는 친구들한테 얘기해줘서 걔네가 일을 훨씬 많이 줄였거든요, AI 적용하면서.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일을 좀 비효율적으로 퇴근 못하고 이렇게 야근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꿀팁들을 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AI 서비스가 있는데요. 자, 짜잔. 케이크는 잠시. 제가 케이크를 밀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직장인분들이라면 모를 수 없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서비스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워드라던가 피피티, 엑셀부터 해서 팀즈, 요즘 팀즈 진짜 많이 쓰고 그다음에 원드라이브 이런 것도 많은데 거기에 이제 적용할 수 있는 아주 파워풀한 서비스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AI가 나의 귀찮은 일을 좀 줄여줬으면 좋겠다. 어떻게 하면 내가 오늘 퇴근을 좀 빨리 할 수 있을까? 이걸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소개드릴 서비스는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의 코파일럿이라는 서비스인데요. 사실 저는 코파일럿이라는 친구를 좀 옛날부터 알고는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또 뭐가 더 강력해졌냐를 이제 친구들이랑 이제 대화하면서 또 많이 알게 됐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워드, 파워포인트, 엑셀 이런 거 다 쓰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시중에 있는 AI가 해결해 주는 데는 분명 한계가 있었단 말이에요. 왜냐면 AI가 직접적으로 그런 서비스들을 건드리지 못하니까. 그래서 보통 학교나 이제 직장에서 코드 받아서 M 삼육오 다들 구독해서 쓰고 계실 텐데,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AI이기 때문에 직접 서비스에 붙어서 그 플랫폼에 특화된 기능들을 다 직접 수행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딱 들어가 보면 우리가 아는 이 익숙한 채팅형 프롬프트 화면이 있고요. 여러분들 원하는 요구사항 같은 것들 다 넣어서 쓰시면 됩니다. 이 M 삼육오 코파일럿의 가장 뛰어난 장점은 뭐냐면 시큐리티, 보안이 정말 철저해요. 왜냐면 시중에 있는 AI 서비스들은 그런 보안에 대한 우려가 있어서 내규, 그러니까 회사 내규적으로 그런 것들을 못 쓰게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 M 삼육오 코파일럿 그런 문제가 없어서 회사에서 다 쓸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인 것 같고, 엑셀 때문에 고통받는 친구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엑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이렇게 도서관 이용 만족도 조사라는 문서가 있다, 이런 것들을 올리고 인사이트를 보여달라고 하면 얘가 알아서 이렇게 예쁘게 그래프를 그려주기도 하고 요약을 해주는 거예요. 연령대별 만족도, 방문주기별 만족도 이런 식으로. 제 친구들만 봐도 회사 다닐 때 그거 서비스 못 쓴다는 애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영어로 메일 오면 번역해서 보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거 할 때 보통 다 이렇게 서비스를 많이 쓰는데 그런 것들을 아예 못하게 하니까. 근데 이런 것들을 쓸 수 있어서 직장인분들한테 정말 너무 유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봤던 이런 엑셀 같은 것들도 귀찮은 거, 심지어 함수 쓰는 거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니까 이렇게 그냥 물어보면서 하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까지 쭉쭉쭉 내용 많았으니까 요걸 가지고 지금까지 나눈 대화를 요약해서 보고서 형태로 docs 파일로 정리해줘. 이렇게 한번 프롬프트를 보내보겠습니다. 바로 생성이 됐습니다. 한번 봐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해서 바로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이거 제가 진짜 한 줄짜리 프롬프트 넣고 한 팔 초 걸렸나 했는데 엑셀에 대한 내용이 다 바로 담겨 있죠. 이런 식으로 문서 작업하는 게 너무너무 빨라진다는 거고, 원래 AI가 백 퍼센트까지 효율을 보여주긴 어려워요. 아마 그건 미래가 와도 비슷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날 귀찮은 작업을 구십구 퍼센트 줄여주고 일 퍼센트 내가 디테일만 잡으니까 퇴근을 굉장히 앞당겨줄 수 있는 퀄리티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저는 이게 또 사회초년생 분들한테 많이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코파일럿이라는 이름 자체가 파일럿인데 co, 공동으로 조종을 한다는 느낌이니까 부조종사라는 의미가 있어서 나와 함께 내 할 일들을 같이 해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파트너라고 생각하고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이제 무료 기능들을 설명드렸는데, 어 나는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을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코파일럿 라이센스를 따로 구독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떤 기능이 생기냐면, 와, 이건 진짜 보고 깜짝 놀랐는데, 상단 탭에 업무랑 웹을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뭐가 다른 거야 할 수 있는데, 웹은 지금까지 쓰셨던 무료 버전의 웹, 그리고 우리가 아는 그 AI 서비스들의 지금까지 똑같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채팅형 프롬프트 대화하고 할 일 시키고 하는 건데, 이 업무는 뭐가 다르냐?
워드, 엑셀, 원드라이브, 뭐 피피티, 그 다음에 뭐야, 팀즈, 삼백육십오 서비스를 써서 만들어진 모든 데이터를 얘가 기억합니다. 벡터 데이터로 만들어서 그래프를 그려서 기억하고 있어요. 팀즈를 썼는데 어 오늘 뭐야, 아 그 개꼰대 부장님이 나한테 메일 보냈던 거 요약 좀 해줘 하면은 얘가 아는 거야. 너네 팀 부장 이 사람이었는데 팀즈 내용 이거였는데 알고 와서 여기서 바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진짜 신기하죠. 이게 너무 magical하다고 느꼈고, 안 그러면 우리가 파일 다 업로드 해야 되잖아요. 필요한 거 찾아와서. 근데 막 팔 개월 전 자료일 수도 있고 이 개월 전 자료일 수도 있는데 그걸 찾지 않고 다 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파워풀한 포인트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으로 좀 구독의 가치가 올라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해볼 거는 에이전트라는 서비스가 있는데, 에이전트는 쉽게 말해서 내가 그 나만의 원하는 작업을 반복 작업을 되게 쉽게 해줄 수 있는 나만의 맞춤형 AI 같은 거예요. 내가 미리 훈련을 시켜놓으면 얘가 그 작업을 되게 되게 빨리 해줄 수 있는 애인 거죠. 그래서 뭐 저라면 논문을 넣으면 핵심 요약, 초록, 뭐 이렇게 한 줄 요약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 또는 직장인분들이 제일 많이 쓴다라고 하면은 영어 메일 받으면 그거를 한국말로 번역하고 내가 다시 영어로 번역해서 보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미리 좀 자동화 시켜 놓으면 어떨까? 그래서 그런 에이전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이트에서 에이전트 만들기 왼쪽 탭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누르면 바로 우리가 아는 채, 익숙한 또 채팅형 프롬프트가 뜨는데 여기서 얘랑 대화를 하시면 됩니다. 나는 영어 메일 오면은 한국어로 번역해서 나한테 알려주고 다시 내가 쓴 내용을 영어로 예쁘게 번역해서 답장해 줄 수 있는 에이전트가 필요해. 편지 문법에 맞춰서. 그러니까 이런 게 필요한 이유가 뭐냐면 영어 편지 규칙이랑 우리나라 편지 규칙 다르잖아요. 우리는 뭐 누구누구 드림, 올림, 귀하, 뭐 귀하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이런 거 붙여야 되고, 영어로 뭐 sincerely, dear, to 누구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얘가 좀 알아서 할 수 있게끔 해주면 안 익숙한 분들도 영어 메일을 멋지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얘가 지금 답장이 왔습니다. 오! 얘가 이렇게 해주겠다고 하고 이름을 정하래요. 이름. 이름은 이제 나만의 메일 도비로 하겠습니다. 도비 is free니까 메일 도비로 하겠습니다. 메일 도비. 우린 집에 가고 싶으니까 디테일들 넣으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 쭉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요구사항을 굉장히 많이 써봤어요. 항상 동일한 이메일 템플릿을 좀 써달라고 했고 이메일 제목을 꼭 써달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형식들 이런 것들도 한번 예시도 써봤고 tone and style 전문적으로 공손하게 이런 것들 한번 내용을 다 한번 쭉 넣어봤습니다. 구성이라는 탭에 옆에 들어가 보면 아, 우리가 대화에서 나눴던 내용들이 자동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름, 메일 도비. 메일 도비는 한국어와 영어 이메일을 상호 번역하여 전문 용어와 사내 용어집을 우선적으로 반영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침 같은 게 밑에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겠죠. 여기 이제 지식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만약 사내 용어집이나 뭐 사내 규정집 같은 게 있다면 여기 올려서 이대로 따라해줘 이런 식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에이전트 기능이 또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회사 내부 시스템에서 공유가 가능하대요. 똑똑한 사람이 한 사람이 만들면 그 기능을 공유하면 회사 전체에 있는 사람이 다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또 눈여겨보고 있는 거는 굳이 이렇게 웹에 들어오지 않고서도 피피티 앱이나 엑셀 앱이나 그 워드 앱이나 그 안에서 에이아이가 플러그인처럼 붙어서 옆에 있는 작업들을 수행해 줄 수가 있대요. 그래서 엑셀을 예로 든다고 치면은 이게 우리 십 년치 회사의 분기 실적인데 이 중에 일억 원 이상의 분기에만 노란색으로 색칠을 해줘 라고 하면 그 에이아이가 엑셀 프로그램 안에서 작업들을 수행을 해준대요. 이 기능은 이제 점점 확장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보기에 기능을 다 쓰려면 어쨌든 코파일럿 라이센스가 필요하니까 회사에 좀 요청을 해보시는 것도, 아, 저 일을 너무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회사가 좀 도움을 주시면 안 됩니까? 저는 이게 일을 잘하는 어 갓생 호 워커홀릭이 되고 싶습니다. 그 회사에 어필을 하면 회사가 좀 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말은 그렇게 하고 우리는 퇴근을 일찍 하는 거죠. 그게 포인트. 이렇게 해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삼백육십오 코파일럿에 대한 얘기를 쭉 한번 해봤고요. 에이아이라는 것이 존재하는 이유는, 그리고 저 같은 사람도 열심히 만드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불편함을 줄여주기 위해서요. 우리 아까 시간관리 얘기했잖아요. 잘 못하는 거 아니까 에이아이가 도와드리겠다. 적극적으로 쓰셨으면 좋겠고요. 코파일럿의 co가 convenience, 편리함의 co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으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쓰셔서 빠른 퇴근, 저녁에 있는 삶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